재현은 한쪽 다리가 불편한 과학도입니다. 언제부터인가 그녀의 오른쪽 다리는 자라지 않게 됐고 왼쪽에 비해 턱없이 얇은 탓에 다리를 절면서 걸을 수밖에 없었죠. 그녀는 지금 엽록체를 이용한 인공혈액을 연구하고 있는데요. 엽록체로 초록의 피를 생산해 인간이나 동물도 광합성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그녀의 최종 목표였죠. 다시 말해 그녀는 나무인간을 만들고 싶어 했답니다. 나무를 사랑하는 그녀는 스스로 나무에서 태어났다고 남몰래 믿고 있었죠. 그런 재현에겐 자신을 아껴주는 정교수가 있었답니다. 둘은 연인이었는데요. 하지만 후배인 수희가 자신의 아이템을 도용하고 정교수까지 뺏어가면서 재현은 세상을 등진 채 어릴 적 자랐던 숲속 정원으로 숨어 들어가게 된답니다. 상처받은 재현은 그곳에서 초록의 피를 가진 생명체를 만드는 연구에 더욱 매진하게 되죠. 그런 와중에 첫 소설의 실패로 슬럼프를 겪던 무명작가 지훈이 재현에게 접근하게 됩니다. 지훈은 재현이 숲속 정원으로 떠나기 전 살았던 집에 이사를 하게 되는데요. 그는 그곳에서 우연히 재현이 벽에 그려놓은 그림들을 보고는 영감을 얻게 되죠. 바로 초록의 피가 흐르는 여인에 대한 이야기였고 그 소설로 인해 그는 비로소 세간의 주목을 받게 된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충격적인 미제 사건의 범인으로 재현이 지목되고 이 사건이 지훈의 소설 속 이야기와 동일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경찰의 수사가 시작되는데요. 과연 재현의 숲속 정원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이상길입니다. 이상길의 작고 깊은 영화관 일흔 번째 상영작은 신수원 감독의 이천십칠 년작 유리정원입니다. 이 영화는 이천십칠 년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작으로 미스터리와 판타지를 오가는 묘한 매력을 가진 작품이랍니다. 또 인간과 인간이 하는 사랑에 대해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데요.
한 잔 받아요.
무엇보다 주인공 재현이 하는 연구에 주목을 해야 한답니다. 앞서 말했듯 궁극적으로 그녀는 붉은 피가 흐르는 인간을 식물처럼 엽록체를 이용한 광합성이 가능하도록 초록의 피를 이식해 나무인간을 만드는 게 목표였죠. 그러니까 그녀는 인간의 피를 빨강에서 초록으로 바꾸려고 하는데요. 왜 그랬는지 지금부터 재현이 있는 숲속 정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초록은 빨강보다 착합니다. 빨강은 정열적이지만 욕망도 상처도 빨강이죠. 더불어 인간의 피도 빨강인데요. 인간들의 욕망으로 상처받은 재현이 지훈에게 말합니다.
나무들은 가지를 뻗을 때 서로 상처를 안 주려고 다른 방향으로 뻗어요. 근데 사람들은 안 그래.
그렇답니다. 재현이 초록의 피가 흐르는 생명체에 집착하는 이유는 인간에 대한 실망 때문이었답니다. 온통 빨갛게만 흐르는 욕망은 터졌을 땐 늘 상처투성이죠. 피는 그렇게 잔인하고 끔찍한데요. 바로 빨갛기 때문이죠. 반면 초록은 솔직합니다. 인간들은 살색으로 위장한 피부 깊숙한 곳에 무시무시하게 빨간 피를 숨겨놓지만 풀과 나무들은 그렇지가 않죠. 분명 그들의 피는 초록일 것이고 그걸 굳이 숨기지 않습니다.
쟤는 부드럽고 하얀 섬유질.
볕 좋은 날들이면 푸른 잎사귀로 초록의 피를 있는 그대로 드러내죠.
매일의 자장가를 불러준다.
욕망의 노예로 살지 않아 초록이기도 하고요.
마치 여인에게.
그 초록들로 인해 지금 인간들은 삶을 영위하고 있지만 욕망 덩어리인 인간들은 언제나 빨강을 지향합니다. 자연이 초록이라면 도시는 빨강이죠. 성공도 빨갛습니다. 무엇보다 인간들은 사랑조차 빨간데요. 사랑한다고는 잘들 표현하지만 색깔은 빨갛습니다. 욕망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랑은 결국 자신을 위한 사랑일 뿐이지 않을까요?
순수한 건 왜
상대방을 사랑하기보다는 사랑에 빠져 행복한 자신을 더 사랑하죠. 재현이 사랑하는 사람을 나무인간으로 만들고 싶어 했던 까닭이 아니었을까요?
알았군요.
그랬어요. 재현은 자신의 정원을 찾았다가 사고로 죽은 정 교수를 몰래 나무인간으로 만들고 있었답니다. 왜 그랬냐고요? 초록의 사랑은 말이 많지 않으니까요. 그냥 나무처럼 묵묵히 버티죠. 하지만 나무가 광합성으로 산소를 생산하듯 초록의 사랑은 그 사람이 그저 숨을 쉴 수 있도록 하는데 만족할 따름입니다. 또 비가 내리거나 무더운 날이면 풍성한 잎사귀로 우산과 그늘이 되어주죠. 잦은 변덕으로 상처를 줘도 흔들림 없이 늘 그 자리입니다. 무엇보다 초록은 빨강보다 수명이 길죠. 빨강처럼 쉽게 타고 금세 꺼지지 않습니다. 초록은 한결같죠. 마침내 초록의 사랑은 죽어서까지 나무처럼 땔감이 되어준답니다. 사랑, 그거 진짜는 나무 같지 않을까요? 바로 희생이죠.
어느 날 숲에서 그녀를 다시 만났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